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눈 보여줄 테니까 눈 보시고 느껴지는 거 다 얘기해 주세요.
<clears throat> 네. 네. 거기다가 황소를 탔는데 황소가 뒤집어지는 모습도 보이고요. 옛날로 따지면 유배당하기 딱 좋으신 분. 잘못이 있어서 유배당하기 딱 좋으신 분이다 이런 모습이 보이거든요.
그럼 뭐 잘못이 있는 거예요?
네, 저는 잘못이 있다라고 나와요. 황소도 뒤집혔고 유배당하는 모습도 보였고.
선생님, 그 황소가 뒤집어진다는 거는 혹시 뭐 어떤 의미일까요?
네. 황소를 올바르게 타려고 이렇게 올바르게 이렇게 딱 앉았는데 그 황소가 뒤집어져요.
네. 네.
그러니까 내 자리가 아니다. 본인 자리가 아닌 곳에 올라가 있어서 그게 뒤집어진다라는 소리가 나와요.
이분이 누구냐면은 그 한덕수 권한대행이신 분인데, 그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탄핵됐잖아요.
네. 네네.
그래서 지금 대통령님이 공석이래가지고 그 권한대행으로 지금 그 자리에 있으신 분이에요.
네네. 네. 근데 답답해요. 이분 생각하면.
어떤 게 답답할까요?
그러니까 이분이 올라가야 될 자리가 아닌 것 같은데, 네, 대통령만큼의 그 자리에 올라가야 될 자리가 아닌 것 같은데 잘못 올라가셨다 이 소리도 계속 나와요, 이분은.
아, 예.
네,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오르지 말아야 할 곳에 올라서 본인이 조금 힘든 길을 선택했다 이 소리도 나와요.
제가 이분을 왜 물어봤냐면은, 이번에 헌법재판관을 새로 임명하는데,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 내란을 좀 옹호하는 발언을 한 그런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려고 해가지고 문제가 되고 있어요.
네. 네.
그건 선생님 신점을 보면은 뭐라고 나와요?
네. 이 사람을 보면요, 대통령님하고 같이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요.
같이 움직인다는 게 뭘까요?
같은 쪽으로, 같은 쪽에 있으신 분 같아요.
네.
왠지 모르게 본인이 선택을 조금 잘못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새로운 판을 꾸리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. 앞으로 그늘이 보여요, 이분한테는.
네네.
자, 그늘이 보이는데 하늘이 검해요.
네.
자, 검은 하늘에 용들이 시커멓게 막 싸우고만 있거든요. 그러니까 서로 차지만 하려고.
네.
근데 그런 거는 조금 이분한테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여기까지 충분히 자리 오를 만큼 올랐다 이 소리가 나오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여기에 만족해라 이 소리도 나와요.
예, 알겠습니다.
네.